안녕하세요, 석원입니다. 오늘은 일본 장난감의 캔다마를 만들어볼게요. 준비물은 이 가위, 그 다음에 이 줄, 그 다음에 이 스카치, 이 다용도 테이프, 그 다음에 종이컵 2개, 그 다음에 이 나무젓가락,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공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이 종이컵을 찌그러뜨리고요. 그 다음에 이쪽 사이에 나무젓가락을 끼워줍니다. 자, 이쪽에 살짝 튀어나오게 하고, 자, 이거를 이렇게 붙인 뒤, 자, 단단하게 고정해요. 안 그러면 번질 실 뽀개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를 이제 또 정충걸쳐 반대쪽으로도 해줄게요. 자, 찌그러뜨린 모양과 테이프는 이렇게 붙이고요. 자, 이제 이 모양, 자, 한쪽은 잡고, 네, 한쪽 손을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간단하게 그냥 고정해줄게요. 자, 지금 보이다시피 다 만든 이게 이 캔다마가 있는데, 이 캔다마처럼 만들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붙이는 시간이 걸립니다.
아빠, 이런 거 붙이는 거 <laughs> 석원이랑 같이 해야지.
너가 뜯어서 몇 개 붙여.
석원이도 한번 붙여봐야지. 이거 내 석원이가 다 만들어야 되는데 말은 석원이가 하고 붙이는 걸 아빠가 하면
끊어.
자, 이거는 이렇게 붙여줍니다.
어떡해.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붙이면은,
실제적으로 석원이가 단단하게 잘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만 테이프가 너무 길다 가위로 잘라줍니다. 테이프가 너무 길면 가위로 잘라줍니다. 나무젓가락 안전하게 조심하고요. 나무젓가락 안전하게 조심하고요. 자, 나무젓가락을 올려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여기도 테이프 붙여주세요.
자, 이제 여기랑 이렇게 이 공과 이 실을 이제 테이프로 붙일 거예요.
공에다 실을 붙이면 되죠? 그럼 테이프를 먼저 뜯으면 되겠네요. 테이프를 적당히 뜯으면 될 것 같아요.
테이프를 뜯고,
너무 길면 붙이기 더 힘들죠?
자, 이렇게 너무 흘리지 않고,
그리고 테이프 자를 때 굳이 가위로 안 해도 되는데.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붙었어요?
한 번 더 합시다.
네, 한 번
짠짠하게.
아이고.
아, 왜 자꾸 이게 길게 되는 거야?
천천히 하면 돼. 그러니까 테이프를 적당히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휘돌려도
이제 여기다가 그 나머지 끈을 여기다 붙이는
네.
그 나머지 끈을 바로 붙이세요.
거죠.
아, 나머지 끈을 그 반대쪽에다 붙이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테이프를 저렇게
묶을까요? 묶을까요? 붙일까요?
묶어요. 이제
묶고 붙이죠. 묶고 한번 묶어주세요.
한번 묶고 붙여요.
한번 묶어주세요.
한번 묶고 이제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떨어지지만 않으면, 떨어지지만.
테이프 한번 더 할게요. 테이프 한번 더 할게요.
테이프 한 번 더.
한번 이제 게임을 해봅시다.
자, 이렇게 네, 완성이 됐어요.
완성인가요?
자, 한번, 자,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띄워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안에 넣는 게임입니다.
넣으면, 네, 그런 게 일본 바로 켄다마군요.
해봅시다. 네, 이게 바로 일본 캔다마예요.
성공 여부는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와, 대단한 장난감을 완성하였습니다.
자, 이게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이게.
네, 맞아요. 쉬운 게임은 아닙니다, 이거.
이렇게 올리고 이걸 이 공 안에 넣어야 하는 어려운 게임이에요.
좀 긴 것 같긴 하네요.
자, 오늘 영상이 되겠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좀 짧게 할까요?
좀 짧게 해도 돼.
거의.